대학 입학 전형 기본 사항의 이해. 안녕하십니까? 한국대학교육협의회 입학기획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설명할 내용은 대학 입학 전형 기본 사항으로, 대학 입학 전형 기본 사항이란 대학이 입시를 운영할 때 준수해야 할 기본적인 지침에 대한 안내서입니다. 대학 입학 전형 기본 사항은 대입 정책, 수험생 유의사항 등 대학 입시의 자유를 보장하되 책임 있는 운영을 위해 대학교육협의회가 주체가 되어 매 학년도 2년 6개월 전에 수립 공표됩니다. 2008년 대입 자율화 방안에 따라 대학 입학 전형 기본 사항의 주체가 교육부에서 대교협으로 이관되었으며 2010학년도 이후 현재까지 대교협에서 수립 공표하고 있습니다. 대학 입학 전형 기본 사항의 목적은 크게 다음과 같습니다. 대입 전형의 운영 주체가 대학에 있는 만큼 대입 전형 설계 및 운영의 자율성을 보장하고 대입 전형이 내실화될 수 있도록 하며 대입 전형 정보의 사전 공표를 유도하여 수험생들이 사전에 전형 정보를 알 수 있도록 전형의 예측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기본 사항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형 운영 시 고교 대학 간 연계가 강화되고 대입 정책을 반영하여 대학이 기본 사항을 준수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대학 입학 전형 기본 사항의 수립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대학 입학 전형 기본 사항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전 예고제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대입 사전 예고제는 수험생이 본인이 대학을 갈 때의 입학 정보를 사전에 알 수 있도록 안내하는 제도로 크게 네 가지 단계에 따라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요 대입 정책 발표입니다. 대입 전형의 변경이 있을 때에는 교육부 장관이 해당 입학년도의 4년 전에 미리 정책에 대해 발표를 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수시 정시 지원 횟수, 수능 출제 방식 변경 등 입시와 밀접한 관계가 있으면서 정책적인 방향이 변화할 때 반드시 실시해야 과정입니다. 다음은 대학 입학 전형 기본 사항의 공표입니다. 사전 예고제의 일환으로 4년 전 발표된 대입 정책을 반영하고 고교대학 및 관계기관의 의견을 수합하여 매 학년도에 2년 전 학년도가 개시되는 날의 6개월 전까지 협의체의 홈페이지를 통해 대학 입학 전형 기본 사항을 공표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대학 입학 전형 시행 계획입니다. 대학 입학 전형 시행 계획은 대학이 주체가 되어 입학 전형의 운영과 내용에 대해 공표하는 사항으로 매 입학년도의 1년 10개월 전까지 발표를 해야 합니다. 대학 입학 시행 계획은 입학 전형 전형 자료 및 전형 유형별 반영 비율을 포함하여야 하며 앞서 발표한 대학 입학 전형 기본사항을 준수하여 공표하여야 합니다. 또한 한 번 공표된 시행계획은 관계 법령의 제정 개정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가 있는 경우 또는 대학 구조조정 등의 사유가 있을 때 변경할 수 있으나 이외에는 변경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모집 요강입니다. 모집 요강 또한 시행계획과 마찬가지로 대학의 홈페이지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으며 수시 모집 요강은 5월 말, 정시 모집 요강은 9월 말까지 시행계획의 내용을 반영하여 공표하여야 합니다.
대학이 발표한 시행계획에 따라 모집 요강은 작성되어야 하며 모집 요강에 명시한 대로 전형을 운영하여야 하며 모집 요강의 변경이 있을 시는 홈페이지 등 게시를 통해 수험생의 혼란을 최소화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대학 입학 전형 기본 사항 수립 절차입니다. 기본 사항은 크게 5가지 단계로 수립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학 및 관계기관의 의견을 수렵하여 기본 사항의 초안을 마련하고 마련된 초안을 바탕으로 대학 및 고교 등 현장의 의견 조사를 실시합니다. 제시된 의견을 바탕으로 개정안을 작성하여 전형위원회 협의조정 과정을 통해 기본 사항은 확정이 됩니다. 2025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 기본 사항 변경 사항 안내. 다음은 2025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 기본 사항이 어떻게 변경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회통합 전형 신설에 따른 기회균형 특별전형 안내입니다. 2024학년도 사회통합 전형 법제화로 인해 안내되었던 특별전형의 분류를 가독성을 높이기 위해 다음과 같이 변경하였으며, 자립지원 대상 아동은 관련 법령 변경으로 인해 자립지원 대상자로 용어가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고등교육법 시행령 개정에 따라 비수도권 지역에 입학하는 만 30세 이상인 자를 대상으로 하는 정원외 특별전형을 추가하였으며, 사회통합 전형 법제화에 따라 만학도 지원 자격 기준을 설정하였습니다. 2024학년도까지 만학도 전형의 경우 대학별로 나이 제한이 상이하였으나 2025학년도 이후부터는 입학년도 기준 만 30세 이상으로 지원 자격 기준이 확정되었습니다. 두 번째, 학교 운동부 폭력 근절 및 스포츠 인권보호 체계 개선 방안을 반영하여 체육 특기자 전형 운영 시 학교 폭력 조치 사항을 필수적으로 반영하는 내용을 변경하였습니다. 세 번째, 지역인재 특별전형 지원 자격 안내 보완입니다. 기존의 지원 자격에 대한 설명이 법령상 용어가 상이하여 혼란을 줄 수 있다는 의견을 반영하여 법령에 따라 관련 용어를 수정하였으며 지원 자격을 명확히 하기 위하여 시군구 단위로 설정이 불가하다는 문구를 추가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전형 일정입니다. 2025학년도 전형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2025학년도부터는 각 모집 시기별 미등록 충원 등록 마감 시간이 22시로 제한되었으니 해당 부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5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 기본 사항 주요 사항 및 변경 사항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와 관련한 사항은 한국대학교육협의회 홈페이지 대교협 보도자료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